독도 인근 해상에서 추락한 소방 헬기 인양이 됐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처참한 모습입니다. 앞쪽에 그 조종석 그리고 뒤쪽에 꼬리 부분이 잘려져 있는 처참한 모습으로 인양이 됐습니다.
네, 어제까지 시신 3구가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지만 그중에 한 구는 유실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수색 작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지역 기상 악화 때문에 수색 작업 원만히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요. 수색 작업이 계속돼서 실종된 사람들 5분 꼭 찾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판 블랙 프라이데이 코리아 세일 페스타가 첫 주말을 맞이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네, 서울의 대형 마트들도 지난 주말 발 디딜 틈 없이 손님들로 꽉꽉 찼다고 하네요.
800마리의 한우를 최대 반값에 파는 66 코너가 가장 인기가 많았다 이러고요. 자동차 업계도 이 할인 행사에 참여를 해서 많게 10%에서 15%까지 자동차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자동차를 10에서 15%면 제법 많이 할인하는 건데 온라인 쇼핑몰들도 수십만 가지 특가 상품 할인 쿠폰으로 많은 분들이 왔으면 하는 바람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관심 있는 분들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엔 날씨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세먼지 걱정 없이 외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겠고요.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만 많이 지나겠습니다. 제주도는 아침부터 밤까지 비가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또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오늘 아침 일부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특보 상황 보겠습니다. 현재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동해상에는 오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낮 기온 보시죠. 오늘 한낮 기온은 15도에서 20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니까요. 건강관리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